안녕하세요. 홍타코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이들과 학부모님께 말씀드리기보다는 이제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물론 성공적인 컨설팅을 해주시는 업체라든지 아니면은 학원 프랜차이즈 뭐 그런 분들에 대해서 덜 전문적이겠지만은 흔히 볼 수 있는 동네 공부방이나 동네 수학 교습소, 이 창업을 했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왔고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금액은 얼마나 들어가고 그런 금액을 썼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리고 제가 써봤던 물건까지 소개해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제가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아마 영상은 처음부터 길게 뽑기보다는 짧게 짧게 카테고리를 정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좀 소자본, 자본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예를 들어서 청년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육아를 다 끝내신 이제 여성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공부방도 해보고 싶고 교습소도 차려보고 싶은데 좀 주변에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답답하다라고 했을 때 이 영상을 참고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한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릴 거냐면 부동산에 찾아갔을 때 어떤 식으로 좀 알아보면 좋은지, 어플 같은 걸 이용해서 찾아보는 거는 어떤 방법이 좋을지, 그리고 실제로 자본은 어떻게 구하면 될지, 그리고 최소한 어느 정도의 금액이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학원의 위치까지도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저는 순서를 뭐부터 정했냐면, 제가 교습소를 차리고자 마음 딱 먹었을 때는 저희 학생이 15명 이상이었습니다. 15명이 넘었었기 때문에 제가 원래는 저희 집에서 이제 공부방 운영을 했었는데요. 그 공부방에서 운영하기가 정말 힘든 상황이 되었어요. 여러 가지 단점이 있죠. 공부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화장실이 바로 붙어있게 돼버리면은 요즘 청소년들 얼마나 민감합니까? 조금 프라이버시를 존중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화장실 문제도 있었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좀 많아지게 되면은 발냄새 같은 것들, 그러니까 좀 환기가 좀 어렵거나 학생들이 이제 수시로 이제 들락날락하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주변 이웃과의 갈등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서 저는 교습소를 창업하기로 마음을 먹었고요. 저는 2천만 원으로 설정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저는 당장 사실 모은 돈이 많이 없었거든요. 모은 돈은 한 800만 원 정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그 돈은 가지고 당장 보증금이라든지 그리고 공사할 수도 있으니까 당장 구할 수가 없어 대출 금액이 필요했는데 자영업자 혹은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은행의 대출 금액이 정말 안 나옵니다. 어떤 경로를 활용을 했냐면 경기신용보증재단이라는 곳을 이용을 했어요. 이게 어떤 곳이냐면 제가 공부방을 이미 차려서 하고 있었잖아요. 공부방 1년도 못했어요. 사실 공부방을 1년도 못하고 제가 이제 창업해서 나오게 됐는데 창업한 지 1년도 안 되니까는 저의 수입이 정확하게 잡히지가 않아서 은행권에는 대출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용보증재단이라는 곳에 가게 되면은 제가 6개월이든 7개월이든 수입 과정을 조금 확인한 다음에 아, 그러면 앞으로 얼마만큼의 금액이 나올 예정이다라는 것을 심사해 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심사 과정이 끝나고 나면은 시중에 있는 은행과 연계를 해가지고 대출 금액을 조금 올리더라도 대출을 받을 수 있게끔 실행을 해줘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대출 금액까지는 그리고 대출 이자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시중은행보다 조금 저렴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신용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높게 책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용보증재단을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다. 저는 당시에 수입이 그렇게 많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2천만 원, 2,500만 원 정도의 금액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만약에 학생들이 좀 많이 모집이 되어 있다라고 하시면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경기신용보증재단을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는 2천만 원의 대출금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부동산을 알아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알아봤는데 여기서 이 두 번째 한번 말씀을 드려볼 내용인데 이제 부동산을 찾는 거거든요. 부동산을 찾는 건데 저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제가 살고 있는 곳 근처에서 학생들을 주로 만났기 때문에 제가 살고 있는 곳 근처의 매물을 알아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활용한 방법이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네이버 부동산을 이용을 했고요. 두 번째는 직방, 다방 같은 어플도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도 추가를 하자면은 제가 직접 도보로 활용을 했겠죠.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네이버 부동산과 그 다음에 직방, 다방 같은 어플이잖아요. 그렇죠? 앉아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물론 편할 수는 있는데요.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실제 매물이 그곳에 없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매물보다 훨씬 좋은 매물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야기 하나 드릴게요. 제가 한 달 정도 이제 부동산을 알아보기 시작을 했거든요. 처음에 갔었던 A라고 하는 부동산이 있었고 B라고 하는 부동산이 있었고 C라는 부동산이 있다고 쳐볼게요. 근데 A 부동산, B 부동산, C 부동산 나중에 뭐 D, E, F까지 다 있는데 서로 내용을 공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A에서 제가 거부했는데 B에서도 그 매물을 보여주고 C에서도 그 매물을 보여주는 거예요. 나중에는 D, E, F, G, H 끝에까지 가게 되면은 제가 이미 압니다. 이제 그 부동산 업자분들께서, 공인중개사 분들께서 무슨 동에 있는 투룸 건물, 무슨 동에 있는 뭐 근린시설 이렇게 얘기하면은 제가 금방 알아챘어요.
아, 그거 보고 왔다고. 나중에 이렇게 말할 정도로 한 달 내내 뺑뺑이만 돌렸습니다. 거의. 제가 결국은 제가 제일 처음 갔던 A 부동산에서 제가 계약을 했거든요. <laughs> 계약을 했는데 문제는 그 계약을 해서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곳이 이곳이었는데 거기 나중에 건물주분이랑 제가 식사하면서 대화를 했을 때 이 건물 내놓은 지 1년이 넘었대요. 그러면 저한테 미리 보여주면 되잖아요. 처음부터. 근데 <laughs> 처음부터 보여주면 되는데 괜히 쓸데없는 거, 더 비싼 것만 자꾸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발품을 진짜 많이 팔았거든요. 발품 파는 거를 요즘 분들 좀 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이 발품을 팔면서 부동산 중개업자가 아, 질린다 이 마음이 들 정도로 자주 찾아가시면 좋아요. 저는 한 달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갔습니다. 계속 알아봤어요. 제가. 좀 힘들겠지만은 아유, 사장님 오늘 매물 나온 거 없습니까? 사장님 오늘 뭐 좋은 거 안 나왔습니까? 전 계속 물어봤다니까요. 그렇게 한 달 동안 발품을 팔아서 결국은 질려가지고 저는 이 건물을 주신 것 같거든요. 부동산에 가보시면은 처음에 보여줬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5천에 60이었나? 5천에 70이었을 거예요. 넓기는 되게 넓었는데 인테리어부터 제가 싹 다 뜯어 고쳤어야 되는 건물이었어요. 아니 그때 그 부동산 아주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는 되게 기분이 나빴는데 제가 그때 이제 결혼도 앞두고 있는 예비 신혼부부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그 5천에 70짜리 그 건물을 보여주면서 여기 벽 쳐가지고 여기서 신혼집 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가 건물인데. 아줌마한테 바로 쏘아붙였어요. 저는. 당신 딸이면 여기서 살고 싶게 하겠냐고 지금 무슨 그런 식으로 말을 하냐고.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좀 얼버무리면서 그냥 궁시렁대고 말하셨는데 처음부터는 좋지 않은 물건밖에 안 줍니다. 현실적으로 이 금액으로는 이것밖에 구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자꾸 보여주려고 해요. 근데 이거는 뭐 팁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금액을 정했잖아요. 이 금액에 대한 타협을 안 받습니다. 어떤 부동산은요, 제가 금액 얘기하자마자 그냥 나가라는 부동산도 있었어요. 그 금액으로 못 구한다고 그냥 나가라 그랬어요. 저는 그래서 그 부동산은 안 갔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얘기했어요. 저는 2천, 저는 보증금 2천 넘어가면 절대 계약 안 할 겁니다. 2천입니다. 저는. 이 얘기했을 때 대부분 다 민망해 했어요. 민망해한다? 난감해 했어요. 아니 그걸로는 요즘 못 구한다. 자꾸 요즘 시세 얘기하면서 막 비싸다. 요즘 시세는 못 구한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냥 거기에 대해 대고 기죽지 말고요. 그냥 가세요. 좀. 기죽을 수 있어요. 거부가 당하면 기분 나쁘단 말이에요. 그럴 수 있는데 그냥 가세요. 그리고 거기 가서 연락처 주세요. 알겠다. 지금 매물 없어도 혹시나 매물 나오면 저한테 연락 주라고. 딱 저는 그렇게 알아봤거든요. 저는 청년분들이 좀 그렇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젊은 사람들이 똑부러지게 얘기하면은 말 못할 겁니다. 진상짓을 하라는 게 아니라 똑부러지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은 이것밖에 없으니 전 여기서만 구할 거라고. 여기에서만 한해서 저한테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그냥 이렇게만 하면 담백하잖아요. 소개 안 해주면은 그건 부동산 탓이고.
예. 그렇게 저는 이 건물을 따냈다. 이 건물을 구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플이라든지 뭐 인터넷 사이트만 보고 결정을 하시지 마시고 반드시 날을 정해서 한번 발품을 좀 팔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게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건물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거든요. 인테리어 비용도 거의 안 들었고 제가 페인트 칠만 했기 때문에 인테리어 비용도 진짜 얼마 안 들었어요. 정말 마음에 드는 건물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유 가지고 한 달은 한번 찾아보셔라. 그리고 이제 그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알아봐 주시면 되는 거고, 저는 위치도 중요했습니다. 위치가 학생들이 다니기 편한 곳, 그리고 학생들이 다니기에 너무 어둡지 않은 곳. 그래서 저는 학교 주변을 한번 좀 찾아봤었어요. 학교 주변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장점이랑 단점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학교 근처. 학교 근처라서의 장점은 아이들이 많다는 점이에요. 아이들이 오고 가면서 간판을 보고 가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인스타그램에 저한테 이제 DM을 보내가지고 상담을 하는 학생들도 있었어요. 단점이 뭐냐? 학생들이 많다는 겁니다. 제 학원 근처에 보면은 그 육각형 정자 알아요? 정자, 그 어르신분들 앉아서 쉬는 그런 정자 같은 곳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학생들이 담배를 핍니다. 아침 저녁으로. 너무 학생들이 많아 놓으니까 학생들끼리 싸우는 경우도 있고요. 학생들과 동네 주민들과의 약간 갈등도 바로 저희 학원 앞에서 그런 일도 벌어지기도 하고 했기 때문에 그게 좀 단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장점이 워낙 큽니다. 학교 주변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학교 끝나고 바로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학교 주변에 대부분 주택가라든지 아파트라든지 이런 주거시설이 따라 붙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도 집까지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해서 저는 학교 주변에 있는 이곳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의왕에 저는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의왕에 살고 있지만은 제 본인의 학원은 수원이라든지 안양에서 차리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같은 지역에 제가 살고 있는 거주 지역도 의왕이고 학원도 의왕이어 놓으니까 제가 낮에 돌아다니면 학부모님을 진짜 많이 만나요. 학부모님 만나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웃으면서 상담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근데 저랑 상담했던 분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 시선이 불편할 수도 있고요. 나아가서는 나중엔 목욕탕 같은 데도 못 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서로 민망하니까. 뭐 그런 것들. 뭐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거주 지역과 학원이 가깝다 보니까 정말 장점이 뭐냐면 아이들이 자습하고 싶어 하든지 아이들과 보충 수업을 할 때 제가 얼마든지 긴급하게 투입돼서 올 수 있다는 점. 제가 주변에서 뭔가 쉬고 있다, 카페에 앉아 있다 하더라도 아이들이 필요하면 제가 바로 갈 수 있다는 점. 이게 진짜 좋았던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지역에 살아야 이 지역 아이들이 살고 있는 그 배경과 그 문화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같은 곳에서 거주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기에 맞춰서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부동산을 알아볼 때 또 좀 그 학원 건물로서 좀 알아봤으면 좋겠다, 이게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엘리베이터 유무가 의외로 컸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엘리베이터가 없는 3층 건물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저는 학생들 모집을 하는 데 있어서 단점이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하지 못했거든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초등학생 부모님 한 분이, 이거 딱 한 분밖에 없었어요. 엘리베이터 언급을 하신 분이. 초등학생 어머님이 우리 아이가 엘리베이터 없이 3층까지 걸어오게 하는 게 싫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저는 이해를 못했어요. 아이, 그까짓 거 3층 올라오는 게 뭐가 힘들다고 인데, 이왕이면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도 낫지 않을까. 이왕이면 우리 아이를 학원을 보내는데 가능하면 새 건물이면 좋고 가능하면 엘리베이터 태워서 올려보내는 게 좋잖아요. 나중엔 이해를 했어요. 저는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을 당장 구할 수는 없었어요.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금액으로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진짜로. 너무 비싸요, 저희 동네. 이런 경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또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택배를 시킬 거잖아요. 뭐 책상, 걸상, 그 다음에 뭐 아이들 뭐 자습 시킬 거라고 하면 자습 책상, 아니면은 선생님들 수업을 해야 되니까 뭐 칠판도 구매하실 수도 있고 하잖아요. 엘리베이터가 없으면은 배송하는 것들이 모두 다 추가금이 붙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악질이신 분들은 1층에다 두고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그래서 쿠팡을 이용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구매했던 내용들을 언급을 할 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다음에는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홍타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